부산 사상구의 한 아파트. 어젯밤 11시 40분쯤 중학교 3학년생인 16살 이모 군이 이 아파트 입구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이로부터 20여 분 전, 아파트에서 200m가량 떨어진 빌라 앞에서 같은 학교에 다니는 김 모 군이 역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김 군이 숨져있던 현장에는 노끈과 흉기도 있었습니다. 경찰은 이 군이 평소 좋아하던 친구인 김 군을 계획적으로 살해하고 자신도 뒤따라 죽음을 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범행 동기는 죽인 학생은 계속 만나자고 한 거고, 피해 학생은 공부를 해야 되니까 피하고, 이제 이런 갈등 관계가 좀 있어서.
이 군은 이곳에서 친구인 김 군의 목을 졸라 살해한 뒤 인근 아파트 25층으로 올라가 투신했습니다. 숨진 두 학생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친하게 지냈지만 이 군의 호감을 김 군이 거부하는 일이 잦아지면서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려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이 군의 일기장과 휴대폰 기록 등 범행과 관련된 단서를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부산일보 김경희입니다.